서울는 연합뉴스, 홍지인 기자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24일 서울 목동 방송회관에서 2018년 8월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 시상식을 열었다. 최우수상은 치매 환자들에 대한 부정적 시각을 불식시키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한 KBS-1TV, KBS 스페셜 주문을 잊은 음식점 2부작 2 받았다. YTN 라디오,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 제73주년 광복절 특집 시리즈 그들이 꿈꾸던 나라 5부작 국방TV, 플러그 인DMZ, 국회방송, 재헌 70주년 특 집 3부작, 대한민국 70년 노래는 세월 따라 제3부 다시 부르는 노래, KBS 청주 원TV, 미래를 위한 선택 축산혁명 2부작이 부문별 우수작으로 선정됐다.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은 방송 제작인의 창작의욕 고취와 방송 프로그램의 질적 향상을 위해 1991년부터 운영되는 시상제도다. 2018년 8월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 수상작 부문 수상작 최우수상 KBS-1TV, KBS 스페셜, 주문을 잊은 음식점 2부작 지상파라디오 YTN R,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 제73주년 광복절 특집 시리즈 그들이 꿈꾸던 나라 5부작 뉴미디어 국방TV, 플러그 인DMZ, 국회방송, 재헌 70주년 특집 3부작. 대한민국 70년 노래는 세월 따라 제3부 다시 부르는 노래 지역방송 KBS 청주 원TV, 미래를 위한 선택 축산혁명 2부작 자료, 방송통신심의위원회 KBS-1TV, KBS 스페셜, 주문을 잊은 음식점 2부작, 방심위 제공는 연합뉴스, ljungberg@yna.co.kr 2018년 10월 24일 14시 송고.